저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벨트.
음. 저거 뭐냐, 저거?
뭐야?
V, V, I, P, S?
아, 우리 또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응?
예? 아니, 배터리는 흥민이가 들고 온대요.
충전을 해. 자, 여기서도.
아, 여기서도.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지금 데빌라 주고 있습니다.
부산 사투리 쌤 뭐라 됐는데.
아, 진짜요?
응. <laughs> 응.
데빌라 주고를 못 알아들어?
야, 대충은 알지. 알기는 아는데.
데려다 주고 있습니다. 예. 보조 배터리는 흥민이가 들고 온대요. 근데 지금 우리는 여유롭잖아요, 맞죠?
한가해. 응, 한가해.
예. 근데 흥민이가 문제인데, 흥민이.
흥민이가 연산동에서 오면은 만덕으로 걸치가지고, 이 만덕 터널에서 올 거란 말이야.
예.
그 기사 아저씨를 잘 만나야 되는데.
아.
지금, 이 뭐야, 이거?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이거 떠드나, 이거?
네?
이거 떠드나?
아, 이거 지금 꼽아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응.
그거 없으면 없앨 수 있어. 아, 지금 양치도 안 하고.
아유, 가버린 있다.
아, 예. 이거 어떻게 열어요?
미치 환장하겠네.
아, 열어주세요, 이거 좀.
아, 그냥 힘들어 해봐봐.
아니, 안 되는데? <laughs> 안 돼요, 이거.
응, 잠깐. 아바는.
흥미 전화해봐라. 저기, 안 되면 출발할 필요, 아, 어차피 흥미가 늦든 도착을 걸로 할 거니까 가야 되긴 가야 되네. 마셨나?
그래요?
니 이불로 가라는 거지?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래요?
야!
네.
니 어딘데?
택시 아니요.
그러면 어디쯤인데?
어디쯤인가 물어봐.
지금 여기 이제 기사님 여기 어디쯤이죠? 만덕으로 넘어가는 방향 그쪽에.
구덕으로 넘어가는 방향이래.
뭐?
네.
구덕.
어디서 출발했는데?
만덕.
아, 만덕, 만덕.
아, 만덕. 그래.
네.
만덕으로 해가지고, 응.
그 형님 그 국내에서 아 진짜 2시 비행기예요?
맞다니까요.
<laughs> 이거 아 알겠습니다.
빨리 와야 된다.
만덕이
아, 형님 뭐 다른 형님들 안 가고 우리 둘 가요? 갑자기 뭐 방송에서 벌칙 걸려서?
아니, 벌칙이라기보다 갑자기 이렇게 됐는데, 그 자세한 상황은 내가 와서 말해줄게.
네. 아 알겠습니다.
응.
일단 택시 타고 빨리 가고 있어요.
응.
네.
13분, 13분이고. 만덕 상황이 어떨랑가 모르겠다, 지금.
올 수 있을까요? 2시까지? 아니, 근데 2시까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10분 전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10분 전에만 도착하면 되잖아.
예.
20분.
<laughs> 자다가 제주도에.
참, 아빠도 어이가 없다, 이거. 아빠는 좋다, 솔직히. 니 좀 바깥에 돌아다니는 거 좋다, 지금. 아빠는 즐겁다, 솔직히.
20분 전엔 도착해야 된다고?
아니, 10분 전에 도착하면 돼.
네. 충전기? 어떤 충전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형님들? 어떤 충전기를 제주도 가서 사라는 거예요?
아, 그래, 제주도 가서 살아, 그래.
흥민이가 들고 온다는데, 그거. 아, 근데 배 아파.
배 아파.
응.
화장실 가. 그걸 마시니까 그렇지, 이놈아. 그걸 마시는 놈이 어딨노?
아빠 생각에는 거기서 택시로 이동을 하면은 돈도 많이 깨지고 너희들이 가기가 좀 그래.
네. 네네네.
그러면 대절이 얼만고?
차를 이제 인수받는 거요?
아니, 택시 아저씨를 대절하는 걸, 돈 많이 달라 할 거란 말이야.
아, 그래요? 그러면은 렌트를 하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렇지, 렌트가 좋지.
네. 렌트가 싸대요, 시청자분들께서. 시청자분들 제주도를 많이 갔다 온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그리고 그 말을 들으면 돼?
네네. 렌트 5만원이면 된다고?
5만? 아니, 렌트가 싼 건 당연히 알지. 네가 운전이 미숙하니까 그렇지.
아니, 갈 수 있어요.
이거
만약에 이제 렌트를 했는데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렌트 회사에서 일단 일부 지불을 해.
네.
지불을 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한 그 비용을 또 지불해야 되고.
아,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러면.
근데 한번, 영아야, 봉준이 지금 갑작스럽게 제주도로 가게 됐는데, 지금 제주도 가고 있어. 내가 태워주러 가거든. 그게 혹시 그 제주시 쪽으로 개인 택시 아시는 분 있나 혹시? 아, 와 그러냐면은 봉준이가 운전이 미숙하잖아. 그래, 렌트를 해가지고 1박 2일을 있다 온다 하거든. 그럼 좀 돌아다녀야 될 거잖아. 그럼 천상 렌트를 해야 되는데 좀 운전이 미숙하니까 그래, 택시기사 그 개인 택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가격이 어떻게 되는가 싶어서. 렌트하는 렌트는 하면은 저게 보험은 자동적으로 거기서 보험을 들어놓고 우리한테 임대해 주는 거잖아.
형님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의 그 뭐 큰 재미는 못 주겠지만, 이렇게 제가 이제 좀 그거 하다 보니까 이제 힐링 개념으로 가는 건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그걸
네.
1, 2만 원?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방송이 재밌어야지 여러분들도 재밌기 때문에 또 부담감 가지고 가면 또 이제 내가 방송이 안 되더라고.
아, 그래, 고마워. 아, 그래. 안 그래도, 그러니까 보험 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보험을 넣으면 되겠다. 그래, 알겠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마워.
아, 10개 선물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벌칙 비스름하게 걸렸다.
<laughs> 니도 웃음밖에 안 나오지? <laughs> 그래, 알겠어. 아빠가 조금, 아빠도 렌트 안 해보니까, 그 시청자들한테 한번 물어봐, 그러면. 렌트를, 아빠는 렌트를 하게 되면 보험까지 같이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용화 형님 말로는 네가 거기서 보험을 하나 넣어주세요 라고 하면 된단다.
네. 음, 네.
일일 보험을. 그러니까, 오늘 가가지고 내일 몇 시경에 올 건데.
오늘 가서 하룻밤 자고 오려고요.
그러니까 자고 몇 시경에 올 건데.
그건 생각 안 해봤어요.
아, 그럼 내일 저녁까지 있는다 생각하고 보험을 넣으라고.
예. 아, 예.
그리고 렌트 할 때도 몇 시까지 쓸 건지를 이야기를 해줘야만이 그 돈을 지불이 되거든. 계산이 나오거든.
네네네.
그러면은 너가 오늘 갔다가 내일 저녁까지는 있지는 않을 거잖아.
예?
저녁까지는 있지는 않을 거잖아. 어쨌든 간에 저녁까지 있다 온다 해도 막 비행기가 몇 시고? 8시경으로 알고 있는데. 응?
예?
8시경으로 알고 있다고.
예, 그렇겠죠.
응. 그러면은, 그래, 그것도 네가 가서 그 의논을 해봐봐. 그 상담 하는 사람한테.
네.
지금부터 빌려가지고 내일 저녁 8시까지 쓸 경우 돈이 얼마고,
네.
서너 시까지 썼을 때 돈이 얼마고, 그리고 그렇게 나서 계약을 하면서 보험을 하나 넣어둘래 해.
네. 네.
어?
음, 네.
오케이?
예.
어. <clears throat> 그리고, 누구, 형, 그러니까 형수님 집에 한번 들렸다 온나? 어.
점심 뭐 먹어요, 근데?
어?
점심?
점심? 그러니까 내가 아빠가 카톡 찍어줄게.
예.
그 선전 좀 해줘.
예?
경일낙지라고, 제주도 경일낙지.
예, 예, 예.
유명 맛집 블로그에 올라와 있어, 지금.
아, 네. 아니, <laughs> 거기가 숙제를 하라고요?
<laughs>
<laughs> 아니, 힐링하러 갔다 오라면서 숙제를 하라고 하시네.
아, 이왕 밥 먹을 거잖아, 이왕.
<laughs> 예, 예.
왜 그 부정적으로 그래, 긍정적으로 살아.
아, 아, 예. 어, 아니, 너, 예, 예, 예.
경일낙지. 제주도 경일낙지. 어?
예. 아니, 놀러 갔다 오라면서요.
그 놀러 가면서 어차피 밥을 먹을 거잖아.
예, 예,
그럼 거기가, 맛집 블로그에, 소개된 집이란 말이야.
예, 예, 예.
그 정도로 잘하는 집이야. 우리 이왕 가서 밥을 먹으면서 여기 우리 형수님 집이다. 우리 사촌 형 형수님 집이다.
알겠어요. 응. 점심밥 뭐 먹지?
그래, 제주도하더라고. 근데, 그래, 제주도 분 혹시,
제가 받을게요. 운전하고 있어요. 엄마, 왜? 뭔 컵? 물 마시는 컵? 몰라, 왜? 물 마시는 컵 어째 되는데?
누구?
엄마가? 내 방에? 물 마시는 컵 있다, 왜?
그거 내가 같이 찾는데.
있다, 있다. 어, 어. 봉준이 하나로 가족이 움직인다. <laughs> 제가 장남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이, 장남을 떠나서, 네가 옆에 안 살면 모르겠지만은, 철구 같은 경우는 많이 힘들 거야.
음, 음,
지 혼자서 전부 다 하니까. 니는 엄마한테 그래도 간혹 심부름이라도 시킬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
네.
철구는 처음부터 끝까지 지가 다 한다 생각해봐라. 아, 그렇게 하고 있고. 얼마나 힘들겠노.
그렇죠.
진짜 나는 대단하다 본다.
거의 도착했나요?
다 우린 도착했어. 근데 이거 아빠 진짜 가고 있잖아.
흥민이가 문제죠. 흥민이한테 전화해볼게요.
30분. 지금 고속도로를 탔어야 되는데
여보세요?
어딘데?
아, 이게 지금 여기 좀 막히는데 일단 가고 있어요.
막힌다고? 막히면 안 되는데?
어디쯤이냐 물어봐.
여기가 어디야? 예, 만덕 터널 입구 넘어가고 있어요. 여기 조금 신호 이러.
만덕 터널 입구 넘어가고 있다는데?
아직 그 터널 진입 못했냐 물어봐.
터널 진입 못했나?
네, 근데 기사님한테 여쭤보니까 2시까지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2시까지는 도착할 수 있지. 그런데 그 전에 도착을 해야지.
50분까지 50분.
50분이요? 아, 일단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사고 안 나게 천천히, 사고 안 나게 해.
네. 네.
아, 어떡하노. 형님이란다. 아빠 여기. 아,
니하고 나갔을 때 뭐 니가
긴장감 있는 여행이다. 와, 나도 긴장된다. 아, 흥민이가 과연. 일단은 그 뭐지? 모바일로 하면 안 되니까 이 두 개를 내가 미리 일단 끊어놓고 시간을 제일 단축시킬 수 있게.
끊어놔. 끊어가지고 안 되면은 반납해도 20%인가 밖에 그거 안 하니까 그 방법이 제일 낫다.
20%라도 엄청 크니까. 그래.
에이, 끊어야지. 그거 언제 그거 하노? 그래, 나가는 거기에서, 흥민이 띄우도록 만들고,
응.
아, 아빠 어디가 찍자고? 아, <laughs> 여러분들, 아빠 지금 일하고 있는데 잠시 나온 거예요.
응?
아빠 백수인 줄 알아요.
어휴, 왜 그래? 니 이야기 안 했나?
<laughs> 아니, 시청자분들이 백수인 줄 알아.
어? 아, 그럼 밑에 가게 한다고 이야기를 해야지. 그 할아버지 집에서 같이, 응? 가게 한다고.
아, 그래요?
그, 니 막 매번 그래 오해를 받는 이유가 그렇더라 보니까.
아빠 지금 방송이라 욕 안 한 거죠?
응? 아, 저 사람 놀랬잖아. 놀래가지고 지금 깜빡이 켰잖아, 내한테.
아, 그래요? 아빠 원래 저런 운전하면 바로 욕하지 않습니까?
나쁜 놈이지. 야, 저 프로인데, 막 프로 같이 안 하니까 뭐 그런다, 이거.
예.
남바가 노란 남바다. 노란 남바는 프로라.
예.
프로는 그 실수하면 안 돼.
예. <coughs> 잠시만, 일단은 뭐 챙겨야.
근데 화장실부터 갔다 와. 야, 아빠도 이게 오래 못 된다.
아빠 먼저 그럼 들어가세요. 제가 알아서 다 할게요. 이거 일단 이걸 챙겨야 된다. 이건 제가 가져가야 되고.
그걸?
예.
그, USB 그 꼽는 데 없다, 바보야.
아니, 흥민이가 보조 배터리를 들고 와요.
응.
예, 그래서 이걸 꼽으면 돼요.
아, 그거 꽂아야 되고.
예, 예, 예.
그러면 이것도 가져가. 아, 이거는 5에 안 맞나?
어떤 거? 아, 이거는 그거 안 돼요.
응. 안 맞아?
예, 예, 예.
그리고 니 하나 새로 샀대? 보니까, 이거는 뭔데?
뭐요? 예?
이거는 5에 맞는 거야.
뭐예요?
새 폰에 맞는 거야, 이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 맞는 건데, 하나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응.
잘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새로 산 거야?
예, 예.
그럼 이건 놔주고. 아, 전기 충전기란 거 같지?
전기 충전기요?
응.
그게 뭐예요?
전기에 꽂아가 충전하는 거 집에서 산 거 같지?
예.
에이, 그것도 가져왔었어야지. 밥 먹을 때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밥 먹는데 옆에 꽂을 때 있으면 꽂으면 좋았는데.
예. 갔다 올게요.
응. 그럼 아빠 간대.
예.
응.
들어가세요, 아빠.
잘 다녀와.
시청자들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하하하. 뭘 해야 되지?
안녕히. <laughs>
<laughs> 좋은 시간 되세요. 아이가, 이런 것도 아이가. 어?
갔다 올게요. <laughs> 자, 일단은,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그걸 해야 됩니다. 그, 모바일 탑승권으로 끄는 거를, 이제 <laughs> 진짜 탑승권으로 바꿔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잠시만요. 자, 일단은, 예, 지금 공항에 왔거든요. 공항에 지금 왔습니다.
자, 일단은, 내 뭐 할라 했더라? 아, 맞다, 맞다. 아, 이거 그러면 어떡하냐? 방송 꺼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1시 30분인데 일단 흥민이가 40분까지 좀 기다려보고, 아, 제발. 어떡하냐. 아, 흥민이가 빨리 와야 되는데. 흥민이가 와야지 이게 딱 갈 수가 있는데. 아, 일단 표 발권해놔라고? 아니, 표 발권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예, 제가 이제 맨날 인천 갈 때 비행기를 많이 타기 때문에 그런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 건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니, 미리 전화해봐라고 하는데 제가 이 폰이 지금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를 못해요. 예. <clears throat> 어떡하냐? 흥민이 어떡해? 아, 공중전화? 아, 일단은 만덕 터널이랑 여기랑 뭔가요, 여러분들? 아, 흥민이가 내 방송을 보라 하면 되겠네. 흥민아, 내 방송을 봐. 그리고 중요한 건 번호를 몰라. 까먹었어. 외우지를 못해가지고. 흥민아, 내 방송을 봐. 아니, 텔레파시 보내는 게 아니라, 흥민아, 내 방송을 봐서 본방에 채팅을 쳐줘. 일단은 흡연실에서 담배 하나 피도록 하겠습니다. 흥민아! 흥민아, 내 방송 보고 있어? 어? 흥민아!
저 있네. 흥민이 저 있네. 야, 조용해봐. 형님들 좀 조용해봐. 흥민아, 니 지금 어딘데? 아니, 야, 좀.
현장 사람들 말만 믿고 그냥 문제 없대. 그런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야.
아, 진짜. 몇 분 남았대, 흥민아, 몇 분? 어?
내가 그래서 금방이 여러 번 얘기하는데 우리 갔다 와서
아.
지금 그게 우리 갔을 때
진짜. 헬파티네, 와. 진짜. 매니저 한 명도 없다고? 와, 미치어버리겠다, 진짜. 이럴 때 매니저가 없어. 맨날 있다가. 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형님들, 제발. 형님들, 제발 하지 마세요. 36분. 아. 일단은 내가 방송을 끄고 통화를 하고. 어? 매니저 왔어? 형님, 형님, 얼리세요, 형님. 회장님 죄송합니다. 회장님, 회장님 죄송합니다. 올려주세요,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채팅 한번 쳐주세요. 근데, 아니, 회장님, 흥민이 있는지 좀 봐주세요, 본방에. 흥민이 있는지 좀 봐주세요, 본방에. 본방에 흥민이, 예. 아, 저 사람 늙어가지고 잘 못하는데. 하, 왜 와도 저런 사람이 오냐. 아, 됐어. 그냥 푸세요, 그냥. 아, 진짜. 와도 저런 사람이 와가지고, 아, 진짜. 아.
아, 슬아 형이 왔어? 슬아 형이 왔어? 어디, 어디, 어디? 흥민이 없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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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50분까지 도착된다고? 흥민아, 너 카톡 보고 있으면, 아, 이거 보고 있으면 카톡을 남겨. 몇 분에 도착하는지. 어? 아, 아빠가 전화했대. 아빠가 전화했는데 50분까지 온대. 그러면 내가 미리 그거를 해야겠다. 그 표를 일단은 해야겠다. 모바일 티켓을 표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형님들, 이거 잠시만 끌게요, 형님들. 잠시만 끄고, 입국하고 킬게요. 입국하고, 아니다. 입국을 하면 안 되지. 입국을 하면 흥민이가, 응? 아, 출국, 출국, 출국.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출국. 그러면은, 일단 흥민이를 좀 기다리다가, 바로 45분 때 일단 하고, 아, 지금 하는가? 지금 해야 되나? 지금? 지금 할게. 일단은 방종을 할게요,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